작업전 영상입니다. 남양주 앵글러님의 US Trail <clears throat> 입니다. 일단 오래된 릴이지만 관리가 잘 됐고요. 어, 일단은 오염이 많고요. 생각보다 많이 썼네요, 이 릴은. 어, 애착이 좀 있으셨나 보다. 소음. 이쪽도 좀 이상하네, 소음. 요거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테이프 말고 안쪽으로 고정할 수 있게 잘 세팅을 해드릴게요. 서걱거림이 좀 있네요. 나이가 있으니까. 이게 기어비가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아, 오 점 칠이구나. 아, 기가 막히네요, 기어비. 어? 잠깐만요. 어, 클러치가 클러치가 좀 좋질 않네요. 예. 예. 지금 제대로 안 됐고 이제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상, 정상이 아니고 지금 정상 아니에요. 예. 이게 클러치가 올라오다 걸리네요. 지금 걸린 거고, 안 걸렸을 때는 이렇게 돌아가고, 걸렸을 때는 예, 덜컥 요 안쪽에 뭐가 있나 봐요. 반클러치 현상이.